안녕하십니까. 한문학 강좌 티비를 맡은 이한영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 그 시간은 조금 예, 재미있는 부분도 있어요. 맹자가 제나라 선왕한테 고하여 말하기를, 자, 임금이 신하를 보기를, 예, 임금이 신하를 보기를 수족같이 하면은, 수족같이 여기면은, 자기 수족같이 여기면은, 예, 소중하게 여긴다 그러죠. 보통 우리도 아, 저 사람은 내 수족, 저 누 아무개 수족이야 그러면 굉장히 예, 아낀다는 뜻이죠. 그렇게 되면은 신하도 임금 보기를 마치 예, 복심으로 예, 여긴다. 신하가 임금이 신하 보기를 개, 개나 말처럼 여긴다면 신하도 임금 보기를 마치 예, 나라 사람과 같이 하찮게 여긴다는 거죠. 예, 임군이 신하를 보기를 토개, 정말로 이거는 진짜 형편없이 보는 거죠. 뭐 길가에 피어있는 흙이라든가 어떠한 그 저기 뭐야 그 풀같이 여긴다면은 신하가 임금을 그래서 왼수처럼 여긴다는 거죠. 예. 그대로 대하는 거예요. 그대로. 예. 그렇기 때문에 먼저 베풀어야 돼요. 예. 임금된 사람, 지위가 있는 사람이 아랫사람한테 먼저 정말로 베풀고, 예, 존중을 해주고 그래야지 되지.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예, 사람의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자기를 존중하지 않고 자기 뜻을 받아들이지 않고, 예, 그렇게 이렇게 업신여기게 되면은 마음속에서 분노가 생기게 되고 어떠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변고가 발생됐을 때 반드시 배반하게 돼 있어요. 그건 자기가 불러 일으킨 거죠. 예. 봉씨가 말하기를 그 선왕이 신하를 만남에, 자, 그 은혜가 어떤 은혜와 예가 쇠박 이렇게 이렇게 뭐랄까 자꾸만 낮아지고, 예, 줄어들어서 결국은 옛날에 자기가 등용했던 사람을 오늘날 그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름에 이르는, 이르느니 그 여러 군신에 있어서 가히 막연히, 예, 아득히라는 소리죠. 공경함이 없다. 예, 자기가 며칠, 몇 달 전에 인재를 해서 등용해서 썼던 사람인데 어느 날 자기가 내쫓았는데 그거 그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 미래 그 없음을 알지 못한 다음에 이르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신하들에게 있어서 가히 이른바 서로 막연히 남처럼, 예, 공경함이 없죠. 고로 공자, 맹자가 이것으로서 고하니 수족 복심은 서로 일체로서 대하는 거죠. 이것은 은의가 지극한 것이다. 그러나 견마에 이르러서는 조금 가볍게 여기고 천하게 여긴 것이다. 그래도 견마 말은 환향지 은은 있다는 거예요. 환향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짐승을 기르는데 집에서도 요즘에 예, 개를 기르거나 고양이를 또 어떻게 하죠? 먹이를 주잖아요. 음식을 주고. 그게 환향지 은이라고 하는. 그 정도는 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국인이라고 하는 것은 길에 있는 사람과 같다. 예. 무원무덕이라. 원망도 없고 덕도 없어요. 예. 그냥 의무적으로 그냥 월급 받아 먹고 그냥 그러고 지내는 거죠. 어떤 무슨 좋은 대안이라든가 이런 걸 해봐야, 예, 서로 안 먹히니까. 토기라고 하는 것은 천답하는 거죠. 밟고 밟는 것이죠. 그리고 또 참회, 베어버리는 거죠. 풀 같은 건 또 베잖아요. 그게 참이에요. 그러니 그 천호가 천하게 여기고 미워함이 미워하고 또 심하다. 또 우자가 조, 조, 봐야 돼요. 천호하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이 더욱더 심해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원수의 보답, 원수로서 보답하는 것이 또한 마땅하지 않겠는가. 예. 여러분 옛날 뭐 아주 옛날에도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로 마음속에는 여러분 다 딴 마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신하도. 예. 왜냐면 임금이 그렇게 하니까. 예. 왕이 말하기를 예, 옛 임금을 위해서 이 복이 뭐죠? 그 여러분들이 이제 요런 게 조금 어려워요. 아니 도대체 옛 임금은 뭐죠? 요, 요런 거를 여러분이 의심을 하셔야 돼요. 예. 자, 예의 옛 임금을 위해서 요 복은 상복을 말해요. 상복을 입는다고 하는데 구구는 뭐냐? 이거 자, 봉건 제후 시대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봉건 제후. 자, 이런 거예요. 노, 공자가 노나라 애공을 모시다가 서로 안 맞아가지고 제 나라로 갔어요. 그래서 제 나라 예를 들어서 그, 그 예를 들어서 경, 뭐 어떤 임금을 모셨다. 그러면은 그 전에 자기가 모셨던 노나라 애공이 국군이 되는 거예요. 그게 옛 임금이에요. 그런데 자기가 제 나라에 있었는데 임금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상복을 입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선왕이 그래요. 아, 옛날에는 이런 것이 있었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해야지 이에 가히 상복을 입는 것인가? 이렇게 물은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지 이, 이에 상을 당해가지고 가히 그 신하가 옛 임금을 위해서 상복을 입는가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자, 의례 말하기를, 예, 의례 얘기에 그 의례편이 있습니다. 그 어떠한 도로서 임금을 떠났는데 아직 완전히 그 관계가 끊어진 건 아니에요. 예, 어떤 상황에 피치 못한 그 사건이라든가 서로 맞질 않아 가지고서 도로서 임금을 떠나간 거예요. 신하가 봤을 때는 아, 이것은 내가 임금을 떠나가는 게 도에 맞구나 이런 뜻이죠. 예. 그러나 완전히 서로 관계가 끊어진 건 아니에요. 그럴 때는 이것도 발음이 좌체로 이거예요. 좌체. 예, 상복이에요. 상복의 한 종류. 상복의 한 종류. 예, 자체복 삼 개월을 입는다. 예, 자체복 삼 개월을 입는다. 예, 그러니까 차, 그 상복에도 여러 그 단, 단계가 있습니다. 부모는 삼 년상이니까 또 그 옷 입는 게 또 다르죠. 예, 또 참체라고 그래요. 그거는. 예. 왕이 의심했다 생각하기를 맹자의 뜻이 너무, 예, 심오한가 의심해서 이래로서 물어본 거다. 자, 간행언청하야. 예. 그 간함에 행하고 말을 함에 들어서 고태 임금의 은혜가 하지만 여러분 꼭 그렇게 해석할 필요 없어요. 정부에서 올바른 정책을 시행하게 되면은 거기에 여러 가지, 예, 결국은 그 이익되는 분이 많잖아요. 그것이 국민들한테, 이것이 백성들한테 내려지고 이 소리죠. 자, 그런데 여기서도 막 어떠한 이유가 있어서, 어떠한 이유가 있어서 그 나라를 떠나가거든. 노 나라를 떠나가서 제 나라로 가거나 위나라로 가는 경우가 있죠. 예, 그런 걸 말해요. 그럴 때 군이, 임금이 자기가 먼저 섬겼던 임금이 사람을 시켜서 그 인도해서, 예, 사람을 시켜서 인도해서 변경을 벗어나게 해요. 왜냐하면 안내해 주는 거예요. 가다가 혹시 무슨 탈 날까 봐. 그리고 또, 그리고 또 먼저 그 신하가 가고자 하는 바에 먼저 가서, 예, 먼저 가서 아무개는 참으로 이러이러한 점에 뛰어나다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봉건 제후 시대니까 가능한 거죠. 그죠? 예. 그 뒤로 진시황 이후에는 중앙 집권 체제이기 때문에 일국가잖아요. 그러니까 떠나갈 나라도 없는 거예요. 예, 도가 안 맞아서 떠나가면 다른 나라로 못 가는 거죠. 그냥 뭐 은둔 생활하는 거죠. 예. 그, 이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간지 삼 년 동안 돌아오지 않은 연후에 그 사람한테 체읍들을 다 거둬들이나니 이것이 이른바 세 가지 예가 있는 것이 삼유예라고 하는 것이니 이와 같은 경우라면은 그 사람을 위해서 옛 임금을 위해서 상복을 입습니다. 이렇게 말한 거죠. 도지 출강이라고 하는 것은 노략질을, 예, 노략질, 표략이죠. 노략질을 방어해 주는 거다.
선어 기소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어짐을 가서 먼저 가서 칭찬해서, 칭찬해줘서 그 쓰이고자 그 사람이 쓸 수 있도록 수용되기를 바라는 것이다. 아무개 아무개는 이런 점이 좋으니까 가급적이면 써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죠. 아, 이게 참, 참 멋있죠. 그래도 예. 우리는 한번 헤어지면 그냥 왼수죠. 그냥. 예. 악담을 하고 삼 년 이후에 그 전록과 이거를 거둬들이니, 예. 이에 앞에 앞서서 오히려 그 사람이 돌아오기를 바란다. 예. 맹자도 그랬잖아요. 차마 못 떠나고 있으니까 왜 그러느냐 제자가 그러니까 왕께서 마음을 바꿔서 돌아오기를 바란다 그랬잖아요. 예, 자기를 불러주기를 바라는 거죠. 예. 자, 오늘날에는 신하가 되어서 간한즉 행하지 않고 말한 즉 듣지 않아서 고택이, 자, 정부에서 시행하는 어떠한 그 은혜들이 백성들한테 내려가지 못하고 어떠한 연고가 있어서 떠나가고도 임금이 포박하고 가버리고 더욱더 그가 가고자 하는 바에 아, 빨리 가서 가는 날에 떠나가는 날 바로 그냥 바로 자기가 내려주었던 분봉들을 다 걷어들이는, 뺏어버리는, 걷어들이는 거예요. 이것이 이른바 도적이고 원수니 도적과 원수의 무슨 상복을 입느냐. 예. 요거 예. 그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국이라, 국이라고 하는 건 궁이다. 그 나 가고자 하는 나 가고자 하는 바의 나라에 예. 궁색하게 만드는 거다. 헐뜯고 그놈 나쁜 놈이니까 조금만 하면은 그 역적질을 할 놈이다. 막 이렇게 몰아붙이는 거죠. 마치 진나라에서 연고를 예, 구금한 것과 같다. 예, 이것도 예, 자전에서 나오는 거니까. 예. 반여사가 말하기를 맹자가 선왕에 고한 말은 마치 공자가 정공을 대한 뜻과 뜻이다. 그런데 자, 이게 여러분 또 어렵습니다. 기연유적하야. 그 말에 적이 있다. 이게 뭐죠? 여러분 이거 생각하셔야 돼요. 이런 거는. 이게 누가 적이 있다는 거죠? 자, 반여사라는 사람이 말하기를 맹자가 선왕한테 고한 말은 마치 공자가 정공을 대한 뜻, 정공을 대한 뜻이 뜻과 같지만은 그런데 그 말에는 맹자의 말이죠. 맹자의, 맹자가 하는 말에는 적이 있다.
예, 여러분 이거 각자 생각해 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공자와 같이 혼연함이 갖지 못하니 성현의 구별이 이와 같다. 예, 여기 답이 다 있는 거예요. 예. 양시가로되 군신은 의로서 맺어진 관계죠. 고로 맹자가 제왕을 위하여 깊이 보시의 도를 말하여, 예, 인군의 인군된 자가 불갑을 예로서 그 신하를 예우, 예로서 신하를 이렇게 예우해야 된다는 거죠. 불갑을 예, 하게 됨을 알게 해, 시킨 거죠. 함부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 만약에 군자가 스스로 처하는 것이 어찌 그 박하게 처신했겠는가. 예. 맹자로되 왕께서 계지라고 하는 것은 마음을 고쳐먹기를 바란다. 앞에서 나왔죠. 바라기를 나는 날마다 바란다. 군자의 말이 대체로 이와 같다. 예. 여러분 이 적이라는 게 뭔지 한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 자, 요거는 제가 유사한 예가 단군편에도 나옵니다. 예. 똑같은 어떠한 그 질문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단군 요, 여기에 나오는 얘기는 그 맹자의 선생인 자사에 해당되는 글이에요. 자, 목공이 자사한테 물었어요. 옛 임금을 위해서 돌아와서, 아, 옛 임금을 위해서 도리어 상복을 입는다 하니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자사가 뭐냐면 옛날에 군자들은 임금이라는 뜻이죠. 사람을 등용할 때 예로서 하고 사람을 부득이해서 물리칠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때도 예로서 하는 거예요. 예, 함부로 대하지 않은 거죠. 고로 국은 반복이라고 하는 옛 임금을 위해서 예, 도리어 상복을 입는다는 예가 있습니다. 딱 그렇게 하고, 그런데 오늘날 임금된 자들은 사람을 등용할 때는 약장 가져서라고. 아, 이거 참 재밌는 표현이에요. 마치 장차 자기 무릎에다가 올려놓은 것처럼 한다는 거예요. 엄청 친한 거죠. 여러분, 우리가 자식 낳고 손자 기를 때 무릎에다 앉히죠? 얼마나 애지중지합니까? 이 세상 뭐 못 줄 거 없이 다 그런 행동을 하죠. 이게 바로 약장가저슬이라는 거예요. 무릎 위에다 올려놓은 것 같이. 그런데 사람을 물리칠 때 이렇게 애정을, 예, 애정을 표시해다가 약장추저요.
구렁텅이 연못에다가 밀어버린다는 거예요. 죽여버린다는 거예요. 예. 증오로 이렇게 변하는 거죠. 예. 증오. 그러니 무의융수 불역 선호이까. 그러니 융의 수가 되는, 되지 않는 것이 또한 마땅하지 않고, 융수라고 하는 건 상대방, 오랑캐의 머리, 그러니까 자기한테 대적관계, 자기하고 어떤 원수지간에 우두머리가 되지 않는 정도라면 그거, 그 정도면은 그래도 좋은 게 아닙니까? 상복 입는 것은 꿈에도 꾸지 말라는 거죠. 너의 왼수가 된다, 잘못하면은. 그러니 어찌 도리어 상복을 입는 예가 있겠는가. 야, 무섭죠? 예. 이게 비슷한 예인데 단군편에 나옵니다. 맹자가 말하기를 무죄의 살사며 아무런 죄도 없는데 선비를 죽이면 대부들은 떠나가 버려요. 아이고, 이거 참 문제가 앞으로 변란이 일으키겠구나. 죄가 없는데 백성을 죽이면은 선비들은 가히 예, 피해버리죠. 예. 자, 여기도 거라고 하는 다른 땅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예. 군자는 마땅히 예, 견기이자, 이거 많이 나왔었죠? 저도 그 상한론에서도 그 인용을 했죠. 이, 이거를. 군자는 견기작이라. 원래 이거는 주역 계사편에 나와요. 기미를 보고 조짐을 보고 움직인다. 일이 완전히 드러나면 늦어버린 거예요. 자, 여기 화가 앞에 압박이 오면은 이미 확 벌어졌어요. 그때는 능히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조그마한 어떤 문제, 어, 아무런 문, 이유도 없이 선비를 죽인다, 백성을 죽였다. 아, 그러면 이거는 앞으로 예, 난세가 펼쳐지겠구나라고 피해버리는 거죠. 맹자가로되 임금이 인하면은 인치 못함이 없고, 예, 이유 이렇게 임금이 의로우면은 의롭지 못함이 없다. 왜? 이게 정말로 한 사람, 일개의 사람이 어질고 의로워도 사회가 점진적으로 변화되는데 인군이 인하고 의로우면은 굉장히 예, 파급 효과가 크죠. 예, 장시가로되 이장은 중칠이다. 그러나 상편은 자 주로 그 인신, 인신이 마땅히 인군을 바로 잡는 것으로 급하게 여긴 것이라면 이장은 직계 바로 인군을 바로 이렇게 경계한 것이니 뜻은 조금 차이가 있다. 예. 맹자가로되 비례지례와 비의지를 대인은 하지 않는다. 예가 아닌 예와 의가 아닌 의를 예, 대인은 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치를 살펴서 정밀하지 못한 거로 두 가지의 어떤 폐단이 있다. 대인인즉 수사의 이를 따라서 이치에 순종하고 그 시, 상황에 따라서 그 시간에 따라서 마땅히 처하니 어찌 이와 같이 하겠는가. 네.
맹자가로되 중야 중인 사람이 예, 불중한 사람을 기르며 재능이 있는 사람이 재주 없는 사람을 예, 기르는 까닭으로 사람들은 어진 부모 형제를 있는 것을 좋아하나니, 예, 만약의 경우 중도를 잘 지키는 사람이 그 아이고 여기 빠졌네. 불자가 빠진 것 같은데. 예. 부중한 사람을 버리고 재능이 있는 사람이 재주 없는 사람을 버린다면 어질고, 여기서 현명이라고 하는 거 능력이 있다고 하는 걸 말해요. 현이라고 하는 건 능력도 갖춘 거예요. 능력이, 능력이 있거나 능력이 없거나 그 서로 떨어짐이 서로 벌어져서 그 차이가 능히 한마디도 손가락 한마디도 되지 못한다는 거죠. 예, 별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중, 중도를 하는 사람은 불중한 사람을 가르쳐주고 유능한 사람은 유능하지 못한 사람을 이끌어줘야 되죠. 그렇지, 그렇지 않다면은 능력이 있고 능력이 없는 그 차이가 얼마나 되겠느냐 이 소리예요. 예. 그러니까 과불급, 과불급이 없는 것을 일러서 중이라고 한다. 좋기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것을 말해서 재능이라 한다. 양은 함유 훈도해서, 아, 요런 게 참 어려워요. 예, 함유 훈도라고 하는 것은, 함유 훈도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을 가르치고 키울 때 막 이렇게 힘들지 않게 하면서 부드럽게 자유롭게 하면서 점진적으로 이렇게 감화시켜 주는 것을 함유 훈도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스스로 변화하기를 기다리는 것이다. 현은 중이면서, 예, 중용의 도를 지키면서도 재능이 있는 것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썼을 때는 주자가 해석을 할 때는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재능도 있어야지 재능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마음이 어진 것만 가지고 된, 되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예. 마음이 도만, 도를, 중도를 지키는 것은 머리 좋으면 그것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재능이라고 하는 것은 머리 좋은 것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예. 그 낙유, 낙유현 부모자는, 자, 어진 부모가 있는 것을, 부형이 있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은 마침내 능히 성기, 자기를 이룰 수 있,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부형이 되었는 자, 만약에 자제가 능력이 없음으로써, 능력이 없음으로써 드디어 바로 끝 끊어버려서, 멀리 이렇게 관계를 끊어버려서 능히 가르치지 않으면은, 예, 나 또한 중을 벗어나고 재능이 없는 것과 같은 것이지, 그 서로 떨어짐이 어찌 능히 그것이 얼마나 되겠는가. 능기하재류, 그 사이가 얼마나 되겠는가 이런 소리죠. 예.
자, 조금 오늘은 조금 그 시간을 내서 그